과거 시험에 번번이 낙방하던 홍수전이 권세양언을 탐독하며 자신만의 기독교적인 사상을 정립하고 있을 때 이미 청나라는 몸속 깊숙이 병이 들어 있었습니다. 1차 아편전쟁에서 영국에 패한 후 서구와 연이어 불평등 조약을 맺으며 나라의 위상은 단숨에 꺾였고 감당하기 어려운 전쟁 배상금을 지불하느라 나라 재정은 텅텅 비어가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와중에도 청나라 조정의 사치와 향락은 멈출 줄 몰랐고 그 고통은 오롯이 일반 농민들에게 전가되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외세의 간섭, 집권층의 부패와 무능으로 인해 혼란과 불안은 점증되고 있었고 나라 전체가 풍비박산나고 있었습니다. 지주들의 수탈로 인해 극도로 궁핍해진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산으로 들어가 도적대로 변신했고 나라 곳곳에서는 셀 수 없이 많은 민중봉기가 일어나 청나라 조정은 매번 그들을 진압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때 병든 청나라를 뒤로하고 새로운 세상을 개창하겠다라고 나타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자칭 하나님의 둘째 아들이자 예수의 동생 제2의 메시아 홍수전이었습니다.